나른나른 나른나른. 진짜 이거 봐. 똑바로 알아서 얘기하라고.
바람이, 어, 바람이 불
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계속합니다.
화장실 열려있네.
화장실이 여기 있는 거야.
어디다 세워둘까?
가요. 출렁다리로 고고.
어제 광양 매화마을에서 매화꽃 구경하고 이제 이쪽으로 구례로 이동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일 박을 했어요. 여기는 구만제, 구만저수지고요. 여기 이제 주차장이 있는데 저쪽 주차장 입구 쪽으로 해가지고 화장실 있어요. 물 나오는 수세식 화장실 있고, 주차 공간은 이렇게 이제 둘러서 이쪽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저수지 쪽으로 볼 수 있게끔 주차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쪽 앞에 출렁다리가 있는데 여기로 해서 저기 위에 이제 정자까지 한번 올라가 볼 거예요. 산책하기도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, 여기는. 그리고 저쪽 편으로 해가지고 저기가 이제 캠핑장, 유료 캠핑장이고요. 여기가 산책하기가 좋으니까 이게 사람들이 많이 들르더라고요, 보니까.
이쪽을 갖고 나가지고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.
어, 다 잔디 심어 놓은 것 같아.
그러게. 어제에 이어 오늘도 바람이 불고 있네요.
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약하게 부네. 어제는 완전 태풍급이었는데. 아, 여기 탑도 이쁘게 해놨어, 주탑을. 뭐? 마음이 힘드신가요?
<laughs> 왜 그런 게
<laughs> 뛰어내리지 말라고.
안 힘들어? <laughs> 다리가 힘들어.
<laughs>
<laughs>
아, 이렇게 호수가, 네, 저수지로 걸어도 괜찮겠네.
응. 그러게 잘 해놨네.
아, 나 저 올라가면 헐떡거리겠는데?
천천히 가야지. 아, 너무 이쁘게 잘 해놨다.
그러니까 예뻐.
저기는 인공폭포가 될라나?
그치, 그런 거 같지.
어, 느낌이.
어, 좀 전에 딱 보니까 그런 느낌이었어. 맞네, 여기 저 수로 있는 거 보니까 인공폭포네. 저기서 끄잡아 당겨가지고 올리는 거네.
아,
여긴 또 올만 하겠는데?
좋다.
어, 그렇네. 잔디 다 갖고 놨네. 나는 저 위에 올라갔다 왔어.
<laughs> 알고 있어요.
<laughs> 아따, 이렇게 올라가네, 위로.
드문드문 있는 소나무가 멋있네.
어, 비싼 소나무들이야. <laughs>
오빠, 저 고지가 눈앞에 보인다. 힘들다. <laughs>
아이, 다리 아파, 진짜. 이래가 이거 우리 다 산책하러 다녔나, 이거 다리 아파가지고.
최근 들어 그래도 걸어줘서, 일 년 동안 걸어줘서 고마워.
아, 여기도 인공폭포 딱 내려오면 멋있겠다.
그러게.
겨울이라 아쉽지만은.
위에서 바라봐야지.
어제 조금 춥다고 얼었어.
어.
저기 눈에 보인다. 여기만 올라가면 돼, 이제.
오르막은 여기가 끝이야! <laughs>
포 내려오면 밤에 딱 조명 켜주면 멋있겠어, 그지?
그러게.
몇 단을 해놔가지고.
내가 알겠어. 오,
어, 여기서만 봐도 좋아.
전망대에서 보면 훨씬 좋겠지? 이런데?
저기 정자에 가서 보면 또 멋있겠지?
응.
여기 저수지가 눈에 확 다, 다 들어올 것 같아.
나 좀 데리고 가. 나 좀 데리고 가. 힘들어.
아, 꼬리 잡고 와, 꼬리 잡고.
꼬리가 없어.
꼬리 없어? 야, 꼬리
어. 아홉 개 달린 여운 줄 알았더니 없어. <laughs>
어떻게 꼬리 뼈라도 한번 붙잡고 와. <laughs>
아, 얘들은 뭘까?
찔레?
어, 찔레 맞다.
어, 색깔이 찔레네.
여기는 아직 안 폈는데 광양에는 찔레가 잎순이 나왔어.
이파리 나왔어?
응. 아, 너무 좋다.
아이고, 종아리 아파라. 아, 이제 다 간다. 아유, 이게 이 계단이 계속 오르막이라.
네.
아, 여서만 봐도 다 보이네.
와, 그러게.
자, 또 올라갑시다. 이제 다 올라왔다.
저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? 저 나무야, 저것도? 빛이 비쳐가지고.
아이고.
어우, 진짜 가파른데 경사가?
어, 가파라. 저 밑에 저기 <laughs> 계속 계단, 계속 오르막, 계속 오르막.
이야.
아이고. 어머?
내 길이 아니네?
아니, 저기 못 가네.
내려가야 되네? 막아놨어?
사유지 출입금지하고 여기만 가놓고 저기도 막아놨네.
와!
아니, 저기 가라 했더만 여기 막아놨네.
어떡해!
이런.
여기는 사유지야 또?
어.
<laughs> 아이고.
아, 저기 저
저쪽으로 가야겠네.
치즈농원 거긴가 보다. 여기가 저기가 거기 건가 봐. 아이고, 이래 힘들게 올라왔더만.
이 길로 가면 저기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?
어? 근데 거기도 못 가 지금.
그래?
거기도 막혀있어. 철조망으로. 그러니까 저기 저 그 그 치즈공원, 치즈랜드 거기 가야지만 이를 올라올 수 있나봐.
응, 응.
저기 양들도 있잖아, 저 밑에. 저기 양이잖아, 양.
응, 응.
아이, 그렇구나.
저거 실제 양이야?
아, 여기까지만 올 수 있구나.
저거 양 아니, 실제로 양 아닌 것 같은데?
움직이잖아, 저.
움직여?
어.
왜 내 눈에는 움직이는 게 안 보여?
저기 사람 세 명 있고, 저쪽에 건 조형이고, 여기 옆에 동그란데.
어, 나 눈 좋은데 왜 오빠보다 못 봐?
난 눈이 네 개잖아.
나도 지금은 네 개 달고 있는데.
어. 아이고, 힘들게 올라왔더만. 못 넘어가네.
아, 이럴 순 없다.
아, 저기 정자까지는 못 갑니다. 아, 낭패 봤습니다.
이럴 순 없다.
여기까지 왔다 서로 내려가야 되네. 여기 전망대까지만.
야, 이럴 순 없네. 아,
아이고,
저기 데크길 걸어볼까? 그럼 대신에 저수지 옆에? 저기로 가자.
아, 그래 봐야지 뭐. 아이고, 내려갑시다.
오빠, 저수지로 해갖고 이렇게 해서 저기 도로로 해갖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쭉 해가지고 이러고, 이러고 걸어볼까?
어. 저까지 다리까지?
<laughs>
<laughs> 제정신이 아니지? 다리 건너와서 이제 저 위에 올라왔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저수지 옆으로 해가지고 수변 따라서 한번 가봅시다. 네, 물이 찰방찰방한 소리가 들리네.
아,
선을 넘어서 오시는 분은 입장료의 열 배를 부과합니다.
오,
<laughs> 지리산 치즈랜드래.
어허, 그렇게.
어머, 뭐가 텀벙했는데?
이무기 살아, 이무기.
뭐 저수지랑 물은 맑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좋네. 아, 산수유이 있다.
음, 산수유,
이제 여기 걸어갔다 와서 저기 이제 산수유꽃 보러 가야지.
산수유 마을에 가야죠. 아이고,
산수유꽃.
가요.
여기 참 괜찮다 여기, 그지?
음, 그런,
근데 차도 그렇게 많이 다니는 것도 아니고 저쪽에 이제 차가 길이 있어서 저쪽에 차가 많이 다니니까 여기 캠핑장이 되려 더 시끄러울 것 같아.
응, 응.
저 바로 옆에가 저 길이 저 차잖아.
그러네.
차 다니는 데잖아.
어, 여기서 보는 view가 너무 좋은데? 좋아.
아이코,
그치, 괜찮지?
그러네. 앞에 딱 다 잘라놨구나, view 보라고.
아, 예쁘다. 어, 예뻐.
자, 갑시다.
아, 경치가 너무 좋아.
하루 잘 쉬고 갑니다. 아, 여기도 좋아.
그러게요. 여기도 또 올만하네요. 다음 목적지로 출발.
산수역이 저 딱 보러 오면은 여기 와서 이제 여기서 일 박하고 그러고 딱 가면 딱 맞을 것 같아.
음, 음, 음.
가까우니까. 거기는 따로 또 차박하기 뭐하고 하니까.
맞아.
여기는 공간이 넓구나.
그래도 차가 많이 지나가는 곳이라.
아니네. 어제 그 사람 맞네. <laughs> 하하하하. 어제 그 사람 맞네. 발전기 키느라고 여기가 있구만.
음.